안녕하세요, 딜리트입니다. 오늘 가져온 꿀팁은 인던으로 340제 악세사리를 먹을 수 있는 곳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섬을 방문 시 보라색 퀘스트를 이행하신 후 직캐 퀘스트가 발동이 됩니다. 또한 인던을 들어가려면 템 레벨 335라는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섬의 위치는 아르데타인 바로 서쪽에 있는 비밀기지 X-301이라는 섬이고요. 자, 이 섬에 들어오게 되시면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보라색 퀘스트가 뜰 거예요. 이 위치나 아니면 이 위치쯤에 보라색 퀘스트가 뜰 겁니다. 이 두 가지 위치 중에서 보라색 퀘스트를 다 깨신 후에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퀘스트 창이 이렇게 계속 반복 퀘스트를 할 수 있다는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이 퀘스트 눌러보면 이렇게 퀘스트를 받게 되면 동력전지 수집이라는 이런 퀘스트를 주는데, 이제 몬스터 한 마리 잡을 때마다 거의 10개에서 20개 사이로 줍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이쪽에서 뺑이 도시는 분들이랑 파티를 맺으셔가지고 잡으시면은 한 5분 안에 동력전지를 다 모을 수가 있습니다.
Don't let me leave, Murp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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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인던의 위치는 이 정가운데 살짝 있습니다. 저기로 한번 가볼게요. 인던에 들어가면 이제 템 레벨이 340짜리 템 레벨을 주고요. 입장 조건이 있습니다. 그 대신 335부터 이 던전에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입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칭 신청을 할게요. 이 인던을 깨기까지 시간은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한 5분이면 깹니다. 어렵지도 않습니다. 맵도 굉장히 짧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막혔죠. 이제 여기서부터 몬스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몬스터 좀 모아서 한 번에 잡을게요.
여기서 이거를 작동시키면 됩니다. 작동시키면 이렇게 여기서 몬스터가 나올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몬스터 레벨 335 이상부터 잡으면 이게 금방 깨요. 이런 식으로 부위 파괴를 하면서 깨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로 깨는데 이렇게 오래 안 걸리죠. 저 이거 공략 성공도 안 끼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줍니다. 자, 아이템을 340제, 저는 340제를 받았죠. 저는 벌써 이게 두 가지가 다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기한테 맞는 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Cɛba nawara ye, nawara yo, nawara cɛ, nawara mo, kondre nawara yo.
그럼 시작! 씨발 뭐야?
Cheba na warai che, rai no more rai che.
뭐야 이거?
Na warai tide, kondre majuala o.
이걸 왜 갑자기 주지?
Tide na warai che, rai no more rai che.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